나이들수록 다시 평가되는 인생의 진리. 첫째, 빚은 시간 안에 갚으라. 부채는 명예와 가치 값진 것이며 그것을 지키는 행위는 당신의 성실함을 증명한다. 둘째, 도움을 줄 때 반드시 돌려받으려는 기대는 버려라. 진정한 나눔은 기대 없이 이루어지며 그것이 진정한 관계의 근본이다. 셋째, 약속은 자신의 가치를 말해준다. 약속을 지키는 사람은 믿음과 신뢰의 상징이 된다. 넷째, 뒤에서 험담하는 습관은 버려라. 진짜 존경받고 싶다면 직접적이고 솔직한 커뮤니케이션을 선택해야 한다. 다섯째, 상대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삶을 살아라. 우리의 삶에서 가장 큰 성과는 타인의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것이다. 여섯째, 좋은 일이 있을 때 칭찬으로 시작하라. 고무적인 말은 타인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다. 일곱째, 나쁜 일을 만났을 때 격려로 손을 내밀어라. 가장 어두운 시간에 빛이 되어줄 사람이 되라. 이 모든 것들은 성숙함을 넘어 사람을 진정으로 다시 평가되게 만드는 근본적인 특성들이다. 나이를 먹으면서 이러한 가치들이 우리 인생에서 더욱 빛을 발하게 될 것이다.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